이산해연선사 발원문 시방삼세 부처님과 팔만사천 큰법보와 보살성문 스님 내께 지성기에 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구어 살펴주옵소서. 저희들이 참된 성품 등지없고 무명 속에 뛰어들어. 나고 죽는 물결 따라 빛가소리 물이 들고. 심술 굽고 욕심내어 온갖 번뇌 쌓았으며. 보고 듣고 맛봄으로 한량 없는 죄를 지어. 잘못된 길 갈팡질팡 생사고에 헤매면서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른 길만 찾아다녀 여러 생에 지은 업장 크고 작은 많은 엄을 삼보전에 원력 피러 일심참회하옵나니 바라옵건데 부처님이 이끄시고 포살림 내 살피옵서 고통받아 헤어나서 열반 언덕 가사이다 이 세상의 명과 복은 길을 길이 창성하고 오는 세상 불법지에 무럭무럭 자라나서, 날정마다 좋은 쿡토 밝은 스승만 나오며, 바른 신심 쿡게 세워 아이로써 출가하여, 귀와 눈이 총명하고 맑았 뜻이 진실하며, 세상 이래 물안 들고 청정 범행 닦고 닦아, 서리같이 엄한 계울 털끝인들 범하리까 점자는 거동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여, 이내 목숨 버려도 지성으로 보아리, 삼재팔람 만나지 않고 불법 인연 구족하며 반야지에 드러나고 포살마음 경고하여 재불정법 잘 배워서 대승 진리 깨달은 뒤 육바람일행을 닦아 아승직업 뛰어넘고 콧곳마다 설법으로 천겹만겹 의심 끊고 마군중을 항복받고 삼보를 펩싸울 제 시방재불 섬기는 일 잠깐인들 쉬오리까 온갖 법문 다 배워서 모두 통달하옵거든 폭과 지혜 함께 늘어 무량 중생 제도하며 여섯 가지 신통 얻고 무생법인 이룬 뒤에 관음보살 대자비로 시방법계 다니면서 보현보살 행원으로 많은 중생 건지올제 여러 갈래 몸을 낳터 미묘법문 연설하고 지옥각이 나쁜 곳엔 광명 놓고 신통 보여 내 모양을 보는 이나 내 이름을 듣는 이는 보리 마음 모두 내어 윤회고를 벗어나되 화탕 지옥 끓는 물은 감로스로 변해지고 검수도산 날선 칼날 연꽃으로 화하여서 고통받던 저중생들 극락세계 왕생하며 나는 새와 기는 짐승 원수 맺고 빚진이들 가증 고통 벗어나서 좋은 복락 누려지이다 모진 질병 돌적에는 약풀되어 치료하고. 흉년드는 세상에는 쌀이 되어 구제하되, 여러 중생 이익한 일 한가진들 빼오리까, 천 것만껏 내려오던 원수거나 친한이나, 이 세상 권속들도 누구누구 할거 없이, 얽히었던 애정 끊고 삼계구에 뛰어나서, 시방세계 중생들이 모두 성불하사이다. 허공 끝이 있사운들 이내 소원 다하리까, 유정들도 무정들도 일체 종지 이루어지다.